함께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사랑만 하며 살겠습니다. 고린도 후서 이제 10장에 이르렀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은 주께서 칭찬하시는 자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원합니다. 요즘 우리 한국교회가 여러 가지 이유로 많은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기독교 윤리 실천 운동에서 작년 1월 달에 우리 한국교회 신뢰도 조사를 했을 그때가 한국교회를 신뢰한다라고 하는 이 퍼센테이지가 20.9%였는데 올해 4월에 또 국민일보와 몇몇 기관들이 연합해서 조사를 해보니까 그 신뢰도가 18.1%로 떨어졌습니다. 2020년 1월에 조사했던 31.8% 이어서 계속 한국교회에 대한 신뢰도는 자꾸 내려가고 있는 겁니다. 개신교를 바라보는 국민들의 시선이 굉장히 부정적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대목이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 가지 문제로 인해서 신뢰도가 그렇지 않아도 바닥이었는데 교회의 이미지는 이제 코로나19 사태를 이제 지나가면서 더 곤두박질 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같은 한국교회 목사의 한 사람으로서 너무나 죄송한 마음뿐이죠. 그러면서 지도자의 존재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지 하는 것을 또한 절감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다루는 바로 이 고린도 교회는 거짓 교사들로 인하여 사실 엄청난 시험을 겪었습니다. 그들은 적반하장으로 사도 바울이 거짓 사도라고 매도하고 또 거짓 복음을 가르쳤습니다. 고린도 교회가 늦게나마 이런 거짓 교사들의 실체를 깨닫고 이제 돌이켰지만 그 상처는 깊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어떤 사람이 올바른 영적 지도자인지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올바른 영적 지도자의 가장 중요한 자질은 바로 온유하고 겸손함이라는 것입니다. 거짓 교사들은 사도 바울을 비난할 때 먼저 그의 유순함을 꼽았습니다. 고린도후서 10장 1절에 보면 너희를 대면하면 유순하고 떠나 있으면 너희에게 대하여 담대한 나 바울은 이제 그리스도의 온유와 관용으로 친히 너희를 권하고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여기서 보면 한마디로 진짜 사도라고 하기에는 너무나 나약하다는 겁니다. 거짓 교사들이 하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분명히 이건 잘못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진정한 지도자의 조건은 바로 온유함과 겸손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온유란 따뜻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말하는데 원래 강한 사람이 배려하는 마음, 이것이 바로 온유라는 말의 국어적 표현입니다. 민수기 12장 3절에서 구약의 대표적인 지도자인 모세를 세상에서 가장 온유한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자신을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라고 하시며 자신을 배우라고 하셨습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후서 10장 1절에서 그리스도의 온유와 관용으로 친히 너희를 권하고라는 이 말씀을 했는데, 이 말은 바로 온유하고 관대하신 예수님께서 지금 저를 통하여 여러분에게 말씀하십니다라는 이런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과 동행하는 사람인지 아닌지는 온유와 겸손으로 드러나는 것입니다. 옳은 말을 하지만 말과 행동이 참 거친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린 그런 사람들 참 조심해야 합니다. 말은 옳은지도 보아야 하지만은 성품이 예수님의 성품인지를 보고 판단해야 하는 것입니다. 불의를 상대하여 싸울 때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바로 그리스도인 다움이 있어야 한다 이 말입니다. 그것이 바로 온유와 겸손입니다. 어떤 아이가 이런 말을 합니다. 우리 엄마는 늘 좋은 말만 해요. 좋은 말 할 때 밥 먹어. 좋은 말 할 때 공부해. 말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태도입니다. 온유한 것과 나약한 것은 다릅니다. 사도 바울은 단호해야 할 때 대단히 강하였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10장 2절에서 자신이 고린도 교회를 방문할 때 강하고 단호하게 치리할 일이 없도록 해달라고 부탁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렇지 않으면 강하게 치리하겠다는 내용이죠. 6절에 모든 복종하지 않는 것을 벌하려고 준비하는 중에 있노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사도 바울이 언제 강하였습니까? 자기의 자존심이 상하거나 무시당했을 때가 아니었습니다. 그때는 오히려 유순하였습니다. 복음이 왜곡되고 주의 몸인 교회가 분열할 때 사도 바울은 아주 강하고 단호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사도 바울이 이처럼 싸워야 할 때가 있을지라도 결코 육정을 따라서 싸우는 것이 아니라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에게는 싸우는 무기가 따로 있다고 했습니다. 바로 육체의 무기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견고한 요새라도 무너뜨리는 강력한 무기라고 얘기하면서 그 무기로 궤변을 무찌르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가로막는 모든 교만을 쳐 부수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서 그리스도께 복종시킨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가진 무기가 무엇입니까? 바로 첫째, 자신이 먼저 모든 생각을 그리스도께 복종시키는 것입니다. 그것이 왜 강력한 무기일까요? 그러면 예수님께서 역사하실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가정에서나 교회에서나 일터에서 우리의 무기는 철저하게 자기 생각을 주님께 복종시키는 것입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떤 견고한 요새라도 무너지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들이 주님께 복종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런 사람이 지도자인 것입니다. 몇 년 전에 친구 목사가 있는 교회에 갔다가 정말 무서운 경험을 했습니다. 그 교회는 마침 교인들 사이에 아주 심각한 내분이 있었어요. 근데 서로 저를 붙잡고서 상대편에 대한 어떤 분노를 마구 쏟아내는 겁니다. 근데 제가 그 자리에서 좀 곤혹스러웠던 것은 상대방의 잘못은 지적하면서 자신이 왜 그렇게 분노하고 있다는 것, 이거에 대해서는 아무런 문제 없이 의식이 없는 것처럼 보였다는 겁니다. 제게는 그것이 더 큰 문제라고 여겼는데 말입니다. 아무리 옳은 주장을 하여도 감정이나 혈기로 싸우면 반드시 마귀에게 역이용당하기 마련입니다. 둘째, 우리는 영적 지도자들을 외모로 판단하지 말아야 합니다. 7절에서 너희는 외모만 보는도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에 들어온 거짓 교사들은 자기들 남들 인간적으로 자랑할 것이 많은 듯 싶었습니다. 외모도 번듯했고 출신 배경도 좋았고 또 구약 성경도 많이 알아서 고린도 교인들이 하나님의 참 일꾼인 줄 알았던 것 같습니다. 그에 비해서 바울의 외모는 사람들이 좋은 인상을 주는 그런 외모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사도 바울 스스로 10절에서 그들의 말이 그의 편지들은 무게가 있고 힘이 있으나 그가 몸으로 대할 때는 약하고 그 말도 시원치 않다 하니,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예, 사도 바울 스스로에 대한 사람들의 평가를 언급할 정도로 자신의 여러 언변이라든가 외모에 대해서 좀 자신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보십시오. 예수님도 외모는 보잘것 없었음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예수님에 대해서 예언하실 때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어떤 외모나 언변이나 화려한 경력 등 인간적인 조건으로 지도자를 판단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은혜롭게 생겼다, 뭐 저 사람은 범죄형이야, 둘 다 조심해야 되는 것입니다. 어떤 분이, 죄송합니다, 저를 착한 사람으로 오해하는 사람이 의외로 많았습니다. 착하게 생겼다고 착한 사람은 아닌 것입니다. 오직 그 사람이 진정 예수 그리스도에게 속한 사람인지 이걸 살펴봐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7절에 너희는 외모만 보는도다. 만일 사람이 자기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줄을 믿을진대 자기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것 같이 우리도 그러한 줄을 자기 속으로 다시 생각할 것이라 하는 말씀입니다. 진정으로 그리스도에게 속한 사람인지 아닌지 이걸 분별하는 기준은 그 사람을 통하여 주님을 볼 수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곧 성령께서 그 사람 안에 거하시느냐 하는 것이죠. 거기에 그리스도의 어떤 편지요 아름다운 그리스도의 향기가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가 인간적으로는 아무리 보잘것없어도 주께 하듯 그를 대해야 하는 것입니다. 인간적으로 주님이 함께 하시고 그를 다스리는 증거가 없다면 그런 분들은 지도자로 세워서는 안 되는 것이죠. 얼핏 보면 고린도 교회를 두고 사도 바울과 거짓 교사들이 주도권 싸움을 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렇다면 사도 바울이 거짓 교사들보다 더 나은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여러분, 완전히 다릅니다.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궁극적인 관심은 고린도 교회 거기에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그의 관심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땅끝까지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 그의 주 관심사입니다. 16절에 보면 우리는 여러분의 지역을 넘어서 복음을 전하려는 것이요, 남들이 자기네 지역에서 이미 이루어 놓은 일을 가지고 자랑하는 것이 아니고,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개척하였기에 책임감을 가지고 영적으로 바로 서도록 목양하려는 것이지 자기 소유권을 주장하려는 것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거짓 교사들은 달랐습니다. 그들은 복음이 전해지지 않은 곳에 가서 복음을 전할 생각은 하지 않았습니다. 사도 바울이 개척한 그 고린도 교회와 고린도 교회의 교인들을 자기들의 영향력 아래 두는 일에만 그저 혈안이 되었던 것입니다. 마치 교회를 차지하고 교인들을 미혹하려는 신천지 같은 그런 모습입니다. 우리도 교회를 바로 세우기 위하여 열심히 섬겨야 하지만 우리 교회만 보아서는 안 되는 겁니다. 바로 한국 교회를 보아야 하고 나라와 민족도 열방에 임할 하나님 나라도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거짓 교사들은 사도 바울이 가짜 사도라고 말했습니다. 사도는 예수님의 직계제자 12명인데 바울은 예수님 근처에도 안 가본 사람이고 오히려 예수 믿는 사람을 때려잡았던 사람인데 어떻게 자기를 사도라 하느냐?
이게 말이 되느냐? 그러니까 예수 믿으라고 전도는 할 수 있을지 몰라도 사도라는 말은 쓰지 말라. 그러나 사도 바울은 예수님께서 자신을 만나주시고 직접 자신을 사도라고 부르셨다고 하였습니다. 이런 사도 바울의 어떤 주장이 좀 옹색해 보이기는 합니다. 만약 사도 바울의 논리대로 말하면 누구나 예수님이 나를 사도라 부르셨다고 주장하면 다 사도가 되는 것이냐? 이건 아닙니다. 사도 바울에게는 주님이 부르셨다는 분명한 증거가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른 그런 흔적이 사도 바울에게는 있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옳으냐, 거짓 교사들이 옳으냐는 고난의 흔적으로 구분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후서를 쓰면서 하나님의 뜻으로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가 된 나 바울이라고 자신을 소개합니다. 고린도후서 1장 1절에서 자신을 분명히 소개를 합니다. 그리고 바로 자신이 당한 고난의 이야기를 합니다. 고린도후서 1장 8절에 보면 형제자매 여러분이여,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여러분이 알기를 원한다고 하면서 우리는 힘에 겹게 너무 짓눌려서 마침내 살 희망마저 잃을 지경에까지 이르렀다고 표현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세운 지도자에게는 십자가를 진 흔적이 있습니다. 교회에서 어떤 직분 때문에 시험 드는 분들이 의외로 있습니다. 그것은 직분을 자신의 명예로 여기고 자랑하려는 것 때문이죠. 고난이 직분이라면 직분을 안 준다고 섭섭할 사람이 누구 있겠습니까? 결론입니다. 예수님의 사람은 결코 자기를 주장하거나 자랑하거나 욕심으로 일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자랑할 것이 있어도 오직 주 안에서 자랑하라고 한 것입니다. 그래서 17절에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할지니라. 18절 옳다 인정을 받는 자는 자기를 칭찬하는 자가 아니요 오직 주께서 칭찬하는 자니라. 세워줘도 주님이고 세워주지 않아도 주님입니다. 세워주시면 감사하고 세워주지 않으시더라도 감사합니다. 결국 자신에게 유익할 것이기 때문인 것이죠. 우리가 지도자를 잘 세워야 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자신도 영적 지도자임을 알아야 하는 겁니다. 가정에서, 교회에서, 일터에서 우리는 지도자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 온유하고 겸손하고 예수님께 복종하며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영적 지도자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회개합니다. 저의 마음에 선한 것이 하나도 없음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내 모든 것 주여 십자가 앞에 내려놓을 수 있는 저희들 되기를 소원합니다. 주님, 주님의 마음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길을 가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당신의 마음을 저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265장입니다. 주 십자가를 지심으로 죄인을 구속하셨으니 그 피를 보고 믿는 자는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흉악한 죄인 괴수라도 예수는 능히 구원하네. 온몸을 피에 담글 때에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심판할 때에 모든 백성 행한 일대로 보응받네. 주님의 피로 죄 씻으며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구주의 사랑 크신 은혜 보혈의 능력 의지하세. 심판의 불이 내릴 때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주여 삼창하신의 동성으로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